이런 사람 끊으세요. 육십 대 이후 인생은 조금 더 고요해지고 평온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어떤 사람들과의 관계는 나를 더 외롭게 하고 더 지치게 만들죠. 혹시 지금도 그런 사람과의 연락을 억지로 이어가고 계신가요? 일. 항상 나만 힘들게 만드는 사람. 항상 자신의 이야기만 늘어놓고 당신의 이야기는 듣지도 않는 사람. 연락은 매번 내가 먼저, 약속도 늘 내가 맞춰야 한다면 그건 관계가 아닌 의무일 뿐입니다. 그런 사람과의 연락은 끊는 것이 당신의 마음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 이. 부정적인 말만 하는 사람. 그 나이에 무슨 소용이야. 넌 원래 그런 사람이잖아. 부정적인 말로 당신의 용기를 꺾는 사람, 그건 진심 어린 조언이 아니라 마음을 갉아먹는 독입니다. 마흔이든 예순이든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 곁에 머무는 것이 가장 좋은 삶입니다. 삼. 당신을 비교하고 깎아내리는 사람. 걔는 벌써 손주 보더라. 그 나이에 그런 것도 못했어? 자꾸만 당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고 성취보다 부족함에 초점을 맞추는 사람. 이제 그런 비교에서 벗어날 시간입니다. 남들과의 경쟁이 아닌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더 평온한가를 봐야 합니다. 사. 언제나 불안과 스트레스를 주는 사람. 문자 하나에도 가슴이 철렁, 통화 후엔 마음이 무겁고 찜찜하다면? 그건 더 이상 관계가 아닌 감정의 짐입니다. 사람과의 연결은 편안함을 줄 때 비로소 가치가 생깁니다. 오. 당신의 시간을 당연하게 소비하는 사람. 당신의 시간은 소중합니다. 누군가와의 통화, 만남, 부탁이 의무처럼 느껴진다면 그건 경고 신호입니다. 이제는 나를 위한 시간이 더 중요합니다. 남이 아니라 나 자신을 먼저 챙기셔야 해요. 관계를 끊는 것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 마음을 지키는 용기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에도 마음이 평안하고 누구와 있어도 나다운 삶을 살 수 있다면 그게 진짜 잘 사는 겁니다.
Bells are ringing in the breeze. Leaves are dancing on the trees.
오늘 당신의 삶에서 진짜 필요한 사람을 다시 선택해보세요.
Colors bursting in the air.
지금이 가장 좋은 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생활에 유용한 정보 영상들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Smiles and laughter everywhere.